안녕하세요. 돈다방입니다. 돈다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청계 노르웨이 숲이란 아파트 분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모집 공고가 안 나온 아파트라서 분양가가 안 나온 상황인데요. 한번 입지, 개요, 그리고 분양가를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계 노르웨이 숲 아파트입니다. 요즘 이 아파트가 화제가 되고 있는 이유는 이 아파트가 사월에 분양하는 청약을 하는 아파트 중 유일한, only, 유일한 서울 아파트라는 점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서울 공급이 지금 말라가고 있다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파트 어디에 있냐면 중구에 있습니다. 네, 중구면 서울의 도심이죠. 네, 황학동, 풍물시장 이런 걸로 유명한 곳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규모를 보면 지하 육 층에 지상 이십 층, 총 네 개 동, 지하가 굉장히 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상은 이십 층 정도고요. 조감도를 보면 뭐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 네, 네, 네 개 동 보이죠? 동 네 개, 하나, 둘, 셋, 넷. 밑에는 주상복합이니까 상가, 그리고 지하주차장 깊게 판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양 물량 중요하죠? 네, 규모가 작습니다. 주상복합이지만 사백사 세대밖에 안 되고요. 그 중에 일반 분양은 한 사분의 일 정도 구십칠 세대가 나와 있습니다. 표를 보면, 네, 타입을 한번 보면 삼 구가 제일 많아요. 정말 작은 평수죠. 삼 구 원베이, 네, 육십구 세대로 거의 뭐 칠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오 구 타입입니다. 다 합쳐서 한 삼십 세대가 좀 안 되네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물량 총 구십칠 세대가 분양을 할 계획인데요. 아, 서울 정말 어떡합니까? 네, 이거 한 달 사월 내내 분양하는 아파트가 요거 하나, 일반 분양 물량이 백 세대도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 네, 공급이 정말 말라가고 있다 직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아파트 한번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건폐율 오십육 점 삼삼, 용적률 육백팔 퍼센트, 주상복합이라고 말씀드렸죠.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입주 예상 시기는 이천이십팔 년 칠월입니다. 한 삼 년 정도 남았네요. 그리고 이 아파트의 좀 특이사항, 네, 지역주택조합에서 공급하는 아파트입니다. 네, 다 이거 망한다, 사기다 라고 하지만 정말 가뭄에 콩나듯 이렇게 성공하는 곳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참 희망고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 아파트, 네, 주상복합 이고요. 그 다음에 좀 시공사도 좀 마이너해요. 노르웨이 숲이란 브랜드 들어보셨습니까?
전 사실 처음 들어봐요. 네, 정말 마이너 중에서도 마이너한 시공사. 평형도 삼 구 제일 많았고 제일 큰 게 오 구, 소형이죠. 네, 그래서 그렇게 시장에서 반길 만한 매물은 아닙니다. 네, 유일한 분양 물량이긴 하지만 서울이지만 그렇게 메리트가 커 보이지는 않는다. 자, 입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요 빨간색으로 표시한 데가 요 청계 노르웨이숲 부지예요. 부지고 도심이다 보니까 굉장히 교통이 좋은 편입니다. 반경 칠백오십 미터 그려봤는데요. 거의 한 도보 한 십 분 정도 거리거든요. 최대한 도보 십 분 정도 거리에 지금 여기 몇 개입니까? 신설동역, 동묘앞역, 신당역, 네, 거의 여기 세 개 노선만 해도 일 호선, 이 호선 지선, 우이신설선, 육 호선, 이 호선 본선, 거의 노선이 다섯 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굉장한 교통의 요지라고 볼 수 있고요. 강남 가기도 나쁘지 않아요. 여기 이 호선 타고 가서 왕십리에서 네, 분당선 타면 강남까지도 금방 갈 수 있습니다. 옆에 동네 보니까 네, 왕십리 뉴타운 확인할 수 있죠. 네, 왕십리 뉴타운이고 여기 청계천이에요. 청계천도 이렇게 있고 굉장히 뭐 입지적으로 봤을 땐 서울의 중심이다 보니까 어딜 가나 편리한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요, 요, 요 주변 환경 확실히 구도심이다 보니까 조금 열악하긴 합니다. 일단 요 시장, 황학동 만물시장 어르신들 많이 가시는 곳이죠. 서울중앙시장, 네, 요 바로 옆에 시장이 두 개나 있어요. 상당히 번잡스럽고 소란스럽고 어수선한 분위기란 걸 알 수가 있고요. 주방 거리는 바로 옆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그냥 상업지구에 쌓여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어수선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주변에 학교가 좀 멀죠. 초등학교가 있긴 있지만 거리가 완전 가까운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고등학교 바로 옆에 공업고등학교 하나 있고 여기 성동고 있고, 보시면 알겠지만 중학교가 안 보입니다. 네, 요 지도 안에서 중학교가 없어요. 확실히 학교가 멀고 좀 도심이다 보니까 적다. 그래서 교육, 학군 면에서는 상당히 열악한 환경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걸로 봤을 때 좀 확실히 아이를 키우기엔 좋진 않은 환경인 것 같고요. 뭐 혼자 살거나 일 인 가구거나 신혼부부거나 아니면 아예 좀 나이가 있는 노부부거나 이런 경우에 좀 추천할 만한 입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아직 나오지 않은 분양가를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예상이니까 좀 틀릴 수도 있다는 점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분양가는 분양 공고 사월 사일 날 나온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확실히 알 수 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이날 공고를 참조해 주시고요. 오늘은 한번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예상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뭔가 비교 준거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아파트를 가져왔습니다. 하나는 황학동 롯데캐슬 베네치아. 네, 이 지역 황학동에서는 제일 유명한 아파트죠. 청계천을 끼고 있고 세대가 굉장히 큽니다. 천팔백칠십 세대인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 바로 아래 있죠. 청계 노르웨이숲 바로 아래에 있는 힐스테이트 청계 센트럴, 여기는 오피스텔이에요. 네, 규모가 거의 비슷해요. 오백이십이 실이어서 이게 아까 사백사 세대였나요? 거의 규모가 비슷해서 좀 종류는 다르지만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격을 알아볼게요. 자, 먼저 황학동 롯데캐슬 베네치아, 네, 오 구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오 구 실거래 팔억 사천, 요즘 호가도 한 팔억 사천, 팔억 오천 전후에 올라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천팔 년이거든요. 어, 굉장히 생각보다 오래됐네요. 네, 이제 십칠 년쯤 됐고, 이 청계 노르웨이 숲이 이천이십팔 년 입주니까 연식으로만 비교하면 이십 년 차이가 나네요. 평균적으로 아파트가 한 일 년 정도, 시간이 지날 때마다 일 년당 지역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대략 한 일 점 오에서 이 퍼센트 정도 감가를 맞거든요. 네, 주변 신축 대비 시세가 내려가요. 그럼 이십 년 정도면 원래 산출적으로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가격이 내려가는 게 맞습니다. 예, 그런데 황학동 롯데캐슬 베네치아는 이 지역에서 가장 규모도 크고 입지도 좋은 그런 주상복합이기 때문에 이 청계 노르웨이 숲과는 일 대일 비교가 거의 불가능할 정도예요. 이게 신축이란 거 빼고는 요 롯데캐슬 베네치아와 비교했을 때 내세울 수 있는 장점이 거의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율이 온전히 적용될 거라고 보긴 저는 어려워 보이고요. 최소한 한 절반 이하, 한 절반 이하로 깎여서 한 그래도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좀 감가를 덜 맞으면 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좀 낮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도 청계 노르웨이 숲이 신축이니까 얘가 좀 더 높긴 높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반영을 해보면 대충 가격이 어느 정도 나오냐면 한 십억, 네, 십억 내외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마 좀 합리적인 분양가라고 하면 한 오 구가 기준으로 청계 노르웨이 숲은 한 십억 내외로 책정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요즘 분양가가 미쳤죠. 네, 굉장히 미친 상황이고 도심이고 주상복합이기도 하니까 확실히 십억 이상으로는 나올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자, 다음은 좀 작은 평수, 한 전용 삼 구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교 준거 힐스테이트 청계 센트럴 오피스텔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전용 삼, 사가 한 사억 원 정도의 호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얘는 삼, 사구 사억이죠. 근데 아까 청계 노르웨이 숲은 삼, 구였어요. 삼, 구인데 이게 분양가가 얼마나 될 것이냐? 네, 대충 예상을 해봤습니다. 이게 면적이랑 비교를 해봐서 입지가 거의 비슷하고, 근데 얘는 아파트잖아요. 얘는 오피스텔이고, 거기에서 오는 차이가 확실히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얘가 비쌀 거예요. 면적도 넓고 아파트고 하기 때문에 훨씬 비쌀 것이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개인적인 생각에 한 칠억, 칠억 초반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상당히 비싸게 느껴지죠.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계 노르웨이 숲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서울에서 분양하는 유일한 아파트일 예정입니다. 서울 도심이라서 직주 근접, 생활 편의성, 교통환경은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교육과 학군이 굉장히 열악합니다. 쾌적한 환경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별로 관심을 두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출퇴근 편리하고 생활하기 좋고 편리하고 이런 분들한테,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신 분들한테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분양가는 뭐 항상 요즘 그렇죠. 네, 시세 대비 비싸게 나올 것 같습니다. 도심이기도 하고 땅값이 원체 비쌀 것 같아요. 그리고 서울이라서 인기도 좋아서 잘 팔릴 것 같아요. 엄청 높지 않는 한 잘 나갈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무리 없이 완판은 될 것 같습니다. 분양가가 좀 높아도 시장에서 이 정도는 받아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역시 서울이란 메리트가 굉장히 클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의 돈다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